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토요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좀 따뜻해진 것 같더니 저녁 때 되니까 다시 또 쌀쌀 쌀랑쌀랑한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오늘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노래 불렀더니 어쨌든 뭐 여하튼 그 어떤 전문가가 그러는데요. 사람이 성형이나 다이어트가 아니고 제일 예뻐 보이는 옷, 그 방법은 빨간색 옷을 입는 거래요. 빨간색 옷들 좀 열심히 입고 열심히 소개드리고 그래야 될 것 같죠? <laughs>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친구는 빨강이 데려왔고요. 진짜 예쁜 체리 빨강이에요. 지금 올 봄뿐만 아니라 2025년 이런 스포티룩, 유틸리티 룩이라고 해서 스포티룩의 트렌드가 아주 꽤나 유행할 거라고 하고 유행하고 있잖아요. 작년부터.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시고, 브이넥에 이렇게 캥거루 주머니가, 캥거루 주머니라기보단 얘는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요쪽 요쪽 요렇게 들어가요. 이거 왜 저지 원단 같이 그 아디다스나 나이키나 뭐 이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귀엽죠? 이게 사람이 입으면 이만큼 올라가니까 사실 막 그렇게 많이 박시한 것은 아닙니다. 이게 어깨선도 귀엽고요. 요렇게 얘가 라인감, 요런 삥줄 처리나 요런 것들이 사실 진짜 너무 예뻐요. 요런 거 입으시고, 이제 저도 지금 좀 진한 청을 입었더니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청바지 같은 거, 흰바지 같은 거, 흰바지까지 하면 너무 밝다 느끼시면 청바지 입어주시면, 블랙 바지 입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친구 봄템으로 소개해드렸어요. 이거 너무 예쁘고 추천은 445566, 77은 어깨가 조금 불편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왜 기본 가디건 같은 거 별로 안 보여주냐고 생각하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봄템으로 이제 예쁜 요런 아이들 가져왔어요. 이거 진짜 예쁩니다. 얘가 청바지나 청스커트랑 같이 입으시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 친구 어디 갔니 너? 잠시만요. 요렇게 보실 동안 예쁘죠? 되게 고급져요. 짜란. 요렇게 이제 요런 흰 바지, 요거는 지금 크림 아이보리긴 한데 요런 바지랑 입으신다고 칠 때도 스커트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원단감 가까이서 보여드렸지만 예쁘고, 요렇게 그레이랑 블루가 굉장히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데 적당한 선을 잘 잡았고 소매 라인까지 요렇게 절개 요렇게 해놔가지고, 저도 빨리빨리 해봐야지. 오늘은 작정하고 들어와도 잘 안 되네요. 오늘은 저도 빨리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번 타자 요렇게 예쁘고 요렇게 비카라 중에서도 굉장히 귀엽게 예뻐요. 막 너무 과하진 않고, 요것도 역시 추천은 445 정66까지만, 77은 물론 가디건이니까 오픈해서 입으시면 되시는데 팔통이 조금 불편하실까봐 안전하게 66, 통통 66까지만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가디건 말고 저는 맨날 자켓만 소개드렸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청자켓 중에서도 이거는 디자인 좀 유니크한 거를 하나 또 보여드리고 넘어가야 러블리 옷장이죠. 요렇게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좀 찍어서 55 정 66까지만 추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팔통이 조금 좁아요. 진짜 귀엽고 고급지고, 이거는 그 단추 같은 것도 보시면 이게 보석이야 이런 느낌이고, 그 JST나나 아크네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나오긴 하거든요. 요렇게 안감 처리, 원단감 너무 좋고 아랫단은 요렇게 청이랑 콜라보 되어 있고요. 주머니 요렇게 있어요. 양쪽 다 요렇게 주머니는 뚜껑 있는 주머니 있고, 위에는 요렇게, 요거는 진짜 요 가운데는 실버 터치 되어 있는데 이 펄사도 되게 고급지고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요 정도의 퀄리티로 만드는 집이 많지 않고 무게감도 너무너무 좋고요. 딱 보시면 이따가 얘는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사오나 여하튼 요정 사이즈 가지고 계신 분 중에서 약간 유니크하고 조금 멋스럽고 그런 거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진짜 쉽게 찾아보실 수 없는 아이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 진짜 최고 중에 최고예요. 정말 원단이며 핏감이며 디자인이며 그 퀄리티며 무게감이며 뭐 빠지는 곳이 별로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아이이고요. 지금 제가 어부바 하고 있잖아요. 그냥 바람막이, 흰색 바람막이에다가 조금 추워져서 어부바 하나 얹은 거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요렇게 요 어부바도, 어머, 얘가 워낙 가벼워가지고 요렇게 어부바 얹었잖아요. 요런 느낌이거든요. 정말 예뻐요. 그런데 요 친구랑 요 가디건 사이즈 이 친구도 괜찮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소매는 요렇게 귀엽고 짜란, 그레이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이 아이가 그 라쿤이라 가지고 자꾸 얘를 잡아당기네요. 요렇게 요 아이는 지금 시장 라인이 끝났고 구한다고 해도 가격대가 너무 단가가 높아가지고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실까봐 미리 말씀드려요. <laughs> 팔통 요렇게 진짜 봄 가디건으로 너무 괜찮은 아이인데 요 아이는 요렇게 단품으로 입으셔도 예쁘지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친구, 아이쿠야, 제가 일부러 따로따로 요렇게 해놓거든요. 완전히 요 아이는 어느 옷에나 요렇게 짜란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이고야, 워낙 사이즈 좋아요. 보이시지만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세트로 입으셔도 예쁘고 다른 옷에 뭐 저처럼 야상이든 뭐 블라우스든 다른 니트에든 특히 원피스에든 그냥 걸치시면 정말 예쁜 친구예요. 제가 한번 이 친구로 바꿔보면, 어휴, 라쿤이가 아주 그냥 요렇게 되거든요. 요런 느낌. 얘도 사이즈가 뜯지 않죠. 이거는 이게 야상이라 흘러내릴까봐 살짝 묶었는데 그렇지 않으면 굳이 묶지 않으셔도 될 정도이기는 하세요. 이 정도의 느낌으로 제가 지금 많이 잡아당겨서 묶었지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각각의 원래 케이프나 어부바나 따로 별도로 구매하시잖아요. 근데 올 봄에는 특히나 이렇게 셋업으로 나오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요 니트 안 입으실 때도, 요 그레이 가디건 안 입으실 때도 다른 옷에 적용하시기 너무 예쁘니까 멀리서 보시면 뒷모습 요렇고 앞모습 이래요. 진짜 요 친구는 너무 괜찮아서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는 아이입니다. 예쁘죠? 짜란! 저는 확실히 기온차가 확 느껴져요. 썰렁해요. 다시 제 거 걸치고, 저희는 날씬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진짜 요거는 이제 블라우스 입으셔야 되잖아요. 제가 레이스 이너에다가 이렇게 텐션감이 이렇게 짠짠 쫀쫀한 레이스 이너에다가 블라우스 입혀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허리 잡아서 입으시는 건데 이게 막 너무 과하지 않고 이렇게 텐션이 이렇게 짠짠하니 쫀쫀하니 좋으니까 사실 66 반까지도 불편하시지 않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라인 깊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덧입어서 입으실 때 예쁜 친구거든요. 아래가 이게 스모크 주름이 아주 퀄리티 좋게 들어가 있어서 불편하시지도 밉지도 않아요. 그리고 도트도 얘가 black and white라기보다 black and beige거든요. 그래서 더 약간 잔잔하니 사랑스러운 아이라서 좀 블라우스, 이제 봄 블라우스 조금 러블리한 거, 정말 약간 사랑사랑스러운 거 찾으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요 느낌 추천드려요. 여기다가 흰 바지 입으셔도 예쁘고, 저는 지금 진한 청바지이긴 하지만 청바지 같은 거 입어주셔도 예쁘고, 스커트 말할 것도 없이 예쁘고 괜찮으실 것 같아서 이 친구도 소개시켜드렸어요. 사이즈 말씀드린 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막 완전 큰 거는 아니지만요. 그리고 이제 봄이니까 조금 사랑스러운 아이들 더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너무 예쁘죠? 와, 제가 지금 안에는 보랏빛 나는 블라우스에 같이 입혀놓아서 그렇게 밑에가 보이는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요 아이는 이렇게. 그리고 뒤에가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갈라진 아이들이 이렇게 입으시고 여기다가 제가 청특집 1탄에서 노카라 청자켓 같은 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아닌가? 하여튼 몇 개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청자켓 같은 거 이렇게 입으시고 이런 아이 살짝 꺼내 놓으셔도 사실 진짜 예쁘고, 니트는 말할 것도 없고 자켓도 마찬가지고 무궁무진하게 코디하실 수 있는 아이. 요 그린이 참 예쁜 그린이 많은데 저는 사실 제가 생각하는 그린 중에서 이 그린이 제일 예뻐요. 화면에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제가 수많은 그린색을 보지만 그린의 색감 중에 진짜 예쁜 아이. 이것도 44566까지만 추천드려요. 77은 괜찮으신데 언제나 안전하게 말씀드리는 저의 아주 박시하게 나왔다 하는 것 외에는 그냥 안정되게 말씀드리니까 77 분들도 나는 약간 핏대기 입는 걸 선호하신다 하면 당연히 괜찮습니다. 저는 일단 안정하게만 말씀드린다는 사실을 꼭, 꼭 기억해 주셔요. 그래야만 혹시 실패하시면 안 되니까요. 사이즈는 언제나 안전하게. 저거 그린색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진짜 너무 예뻐요. 저런 그린이 진짜 칭찬하고 싶어요. 어떻게 저런 그린을 뺐지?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 친구 짜란, 요거는 진짜 봄템이라 완전 스팀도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거든요. 요렇게 베이지랑 초코색이랑 요렇게 돼 있어요. 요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요거는 그 단추가 이렇게 진짜 퀄리티 좋은 단추가 똥똥똥똥 있으나 요건 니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이 아니니까 오픈되지 않고 이렇게 가디건식은 자꾸 벌어지는 것 같고 열리는 거 신경 쓰이고 하신다 하는 분들은 또 요 스타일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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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하고, 요것도 비카라가 아까 그 레이스처럼 과하지 않은데 요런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브이넥으로 보시면 요런 느낌. 요렇게. 이것도 역시 오늘은 조금 작은 아이들 위주로 데리고 왔어요. 봄템 중에서도 다양하게 보셔야 되시니까 여하튼 이것도 4455 정66까지만 추천드려요. 얘는 통66은 아니다. 사실 통66도 이게 가슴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편하긴 하신데 뭐 어쨌든 큰 아이는 아니라는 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이너로 입으시기에도 예쁘고, 이제 요거 하나 입으시고 이렇게 하얀 바지 입으시고, 이거 같은 크림 아이보리 톤이라 이렇게 색깔 맞거든요. 얘는 조금 더 베이지 톤이 많이 있는 아이예요. 베이지랑 초코 브라운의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색감 너무 예쁘게 잘 뺐다라고 생각하는 아이거든요. 요거 진짜 예뻐서 조금 이제 봄 가디건, 봄 니트 예쁜 거, 사랑스러운 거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 더. 요 친구도 이것도 너무 예뻐요. 예쁘죠? 얘는 이건 꽃이 아니고 이거 뭐지? 세잎클로버 같은 그런 건데요. 얘는 단추 너무 진주, 입체 진주 단추인데 얘는 오픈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좀 전에 거는 니트지만 얘는 가디건이라서 요렇게 하나만 잠그시고 밑에 오픈해서 입으셔도 예쁩니다. 밑에다 청바지 입으시고 흰 바지 입으시면 되게 예쁘겠죠? 요런 느낌. 어깨 여기 어깨 라인도 살짝 퍼프여가지고 과하진 않은데 여기가 너무 딱 붙으면 솔직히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게 딱 요런 느낌. 원단감 요렇게 쫀쫀하니 이중직 니트라서 좋아요. 뒷모습 뒤돌아서 요렇게. 얘도 요 집도 옷 정말 잘 만드는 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원단감 좋고요. 아, 예쁘다. 이거 진짜. 이거 스팀도 안 한 상태인데 요 느낌이잖아요. 요거에다 흰 스커트 입으시면 진짜 예쁘겠어요. 짜란, 요런 느낌. 이거 목 라인도 너무 파인 거 싫으시는 분들께 최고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별로 파임 없이 입으시도록 되어 있거든요. 왜 자꾸 조그만 것만 보여주냐 하시는 분 있으실까봐. <laughs> 또 너무 큰 것만 보여드릴 순 없으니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요것도 진짜 조금 멋스러운, 이게 입으시면 되게 멋스럽게 되는 아이예요. 막상 너무 크지 않거든요. 뒷모습 보시면 소매 라인이 요렇게 진짜 여기 몸통을 이렇게 쪼개놨어요. 요만큼 안으로 파고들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라인이 부각되지 않고 좀 슬림해 보이도록 만든 옷이고, 이거는 베이지인데 원단감 지금 봄 니트예요. 이거는 겨울에 입으실 수도 당연히 있지만 지금은 요런 거 하나 입으셔야 요 느낌을 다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입으시고 이제 제가 지금 요런 보라 이게 퍼플 너무 예쁘거든요. 요런 거 하나 딱 입어주시면 진짜 예쁘잖아요. 가볍게. 그러니까 요런 거 입으셨다고 해서 꼭 밑에 뭐 바지나 이런, 그러니까 청바지나 뭐 슬랙스는 안 입으셔도 이제 많이 입으시게 될 요런 봄 저거인데 얘가 진짜 퀄리티 좋은 집이에요. 이거 보이시죠? 막 그냥 이렇게 저렴이 아니고 이 케어라벨 보시면 요 아이는 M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26, 27, 28 추천드리고 29 이상은 좀 불편하실 수 있는 아이고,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아랫단 조거도 너무 조이지도 않고 너무 헐레레하지도 않고 딱 요렇게 귀엽게 깔끔지게만 되어 있고 색감 예쁘고 원단감 요렇게 제가 지금 흰 위에 상의 입었으니까 보시면 요런 느낌이에요. 색감 되게 예쁘죠? 입으시면 요렇게 옷걸이에 걸려있는 모습으로 보지 마시고 사람 몸이 들어가면 요런 느낌으로 살아나니까 진짜 예뻐요. 지금 그 봄에 요런 바지 있으시면은 가볍게 입으시기에 되게 멋스러우실 겁니다. 그리고 요 색감 진짜 예뻐서 추천드리고 싶은 바지이고요. 엠텍 중에서도 정말 좋은 거고, 또 하나 더, 요 친구는 지금 딱 입으시면 좋아요. 이거는 좀 추울 때 밤에 산책하시거나, 우와, 제가 밤에 요즘 그 강아지 산책하면 진짜 춥더라고요. 막 꽁꽁 싸매고 나가도 추워요. 밤에는 확실히. 그래서 한동안은 이런 거 입으셔야 되는데 요거는 색감이 진짜 이거 보이실까요? 모카 베이지예요. 그냥 베이지가 아니라 이 색감이 제가 요렇게 연결되면 지금 제 화면에서는 잘 보여지고 있기는 한데요. 진짜 멋스럽습니다. 요 아이. 그리고 안에 이렇게 융기모 같은 게 깔려 있거든요. 그렇다고 막 한겨울용은 아니고 간절기 추우실 때 입기에 딱 좋은 아이. 이 친구도 마치 이거 만져보시면 겉면이 이거 뭐야? 겉에도 겉기목 깔려 있어서 겉도 보돌보돌해요. 그리고 안에는 저희 손님은 이거 가죽이야? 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안에가 되게 깎은 융처럼 들어있어서 약간 가죽인가? 이런 느낌처럼 보이실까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 친구도 죄송한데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이렇게 좀 전에 친구도 그렇고 다 끈으로 전체 밴딩이고 끈으로 조정해서 입으시는 건데 이 아이도 SM 사이즈만 추천드릴게요. 얘도 아랫단이 너무, 얘는 아랫단 요 스타일 있잖아요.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야말로 약간 그 세미 정장 룩처럼 느껴지시는 그런 바지예요. 여기 위에만 요렇게 감춰주시면 입으셨을 때 핏이. 그래서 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입으시면 진짜 예쁩니다. 색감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옷에도 잘 받아주는 그런 느낌의 옷이라고 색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쁘죠? 이런 아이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안에 블라우스를 안 보여드렸네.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제 봄봄한 색깔들도 챙기셔야 되잖아요. 요 아이 제가 정말 그린 중에 너무 예쁜 그린이야 라고 말씀드렸던 그린 안에 제가 이제 요런 비카라, 근데 비카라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작년에도 많이 나왔지만 이건 비카라 1단, 2단, 2중이고요. 요렇게 2중이라서 더 심심하지 않고요. 뭐 비카라가 심심할 리는 없지만 요거는 이거 뭐지? 이것도 꽃 패턴인데 이게 꽃이야 아니야 라는 느낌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느낌, 요렇게 짜란 뒤돌아. 요거는 그냥 요런 원단이에요. 완전 봄 블라우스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넣어서 입으시는 분들도 예쁘고 그냥 허리 안 잡아놓고 입으셔도 자연스럽게 라인 돼요. 막 후질근하거나 아니 너무 크거나 너무 딱 붙대거나 너무 헐레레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놔둬지는 아이이고 요렇게 요 아이도 제가 볼 때 사이즈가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크진 않아서 오늘은 약간 스몰 특집이 돼버렸네요. 사이즈 요 정도의 느낌, 요런 느낌. 요거 요렇게 보랏빛 느낌, 보라랑 연보라 퍼플 정도의 느낌, 라벤더의 느낌에다가 연그린으로 이렇게 파이핑 처리 해놨거든요. 요렇게 보이실까요? 요것도 요런 사이즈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쓸모가 많을 아이예요. 뭐 니트 안에 레이어링 하셔도 예쁘고 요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여기는 조금 빳빳한 원단이고요. 힘이 있고 여기 원단은 요런 느낌. 진짜 봄이죠, 봄. 요렇게 까실까실하다는 게 까칠까칠하다는 뜻이 아닌 거 아시죠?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여기다가 이제 요런 것만 잡아주셔도 예쁘죠.
요런 색감이 도리어 맞춰서 입어주시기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정말 예뻐요. 완전 추천 드릴 만한 블라우스고, 이제 봄 블라우스들 또 많이 보여드리겠지만 너무 기본템은 많이 가지고 계실 수 있으니까 대부분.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아이들을 먼저 소개드리려고 하는데, 기본템이 없냐라고 하시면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기본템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템 말고 이런 아이들 먼저 제한된 시간에 보여드리는 거니까, 요거랑 같이 연결시켜드리고 싶은 아이가 있어서 제가 자꾸 보는데 자리가 옮겨졌나 봐요. 요거 진짜 아무튼지 간에 예쁩니다. 요렇게 잡아 입으시면 요런 느낌이겠죠? 요렇게 안 잡아 입으셔도 그냥 자연스럽고요. 짜란. 그 다음 거 자리가 어디로 사라졌지? 요거 이 블라우스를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흔하지가 않아가지고요. 요 아이 요것도 이제 봄 맨투맨인데 겨울에도 맨투맨 좀 입으셨겠지만 이제 봄 맨투맨 필요하시잖아요. 맨투맨 두 개인데 요것도 소매가 요렇게 예뻐요. 아이코, 요렇게. 요거는 조금 반 크롭 정도의 기장이라서 반 크롭 좋아하시고 찾으시는 분들께 최고의 아이고, 여기 레터링 자체가 그냥 포인트 딱 돼요. 여기 모먼트라고 써있거든요. 그냥 딱 요거 뭐 아주 깔끔하게 그냥 포인트 정도의 느낌으로만 요렇게 입어지시는 아이고, 요거야 뭐 감추고 입으신다기보다는 바깥으로 입으실 거니까 여기에다 청바지 청스커트 입으셔도 예쁠 아이, 요런 느낌. 네이비예요. 블랙 아니고 예쁜 네이비입니다. 요거 가단 좋아요. 대신에 청장이 조금 짧다는 거, 반 크롭이니까요. 그렇다고 완전 짧은 크롭은 아니니까 도리어 크롭 정도의 예쁜 걸 찾으시는 분들께는 좋고요. 요 아이 짜란, 뒷모습으로 보여드렸네요. 요 집도 내수 중에서 옷 정말 잘 만드는 집이거든요. 이게 소매 라인이 여기는 포인트예요. 여기는 그냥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맨투맨 중에서도 약간 블라의 느낌이 나는 그런 원단이고요. 여기는 니트 원단이에요. 팔 라인이. 팔 라인이 진짜 너무 예뻐요. 요렇게 요 팔 라인만 보여줘도 이제 진짜 조끼 많이 입으실 때가 됐잖아요. 베스트, 뭐 니트 베스트든 그냥 면 베스트든 패딩 조끼든 한참 입으실 때 요 팔 보일 때 되게 예쁜 아이거든요. 제가 이 팔 라인은 와, 이 집은 팔 라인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니? 요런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짜란. 지금 저 이렇게 서 있는 친구도 조끼잖아요. 약간 패턴 자체가 약간 지방시 패턴으로 가운데가 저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제 손끝에 저런 조끼, 저 정도의 조끼를 입으실 때도 요런 아이가 요 퍼프 소매도 딱 요 정도의 느낌이라 여기는 직기 원단이고요. 요거는 제가 보니까 매장에서 제가 보니까 4455 정66까지만, 여기 가단이 그렇게 크게는 안 나왔어요. 통통 66도 가능은 하신데 가슴이 크시지 않은 정66, 통통 66까지만 추천드리고요. 여하튼 요거는 어머 흔하지 않은데 예쁘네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 느낌이 화면에 어느 정도 전달이 될지 모르겠어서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간 조금 포인트가 있는, 흔하지 않은, 제가 몸에 대보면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쁘겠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되게 날씬해 보이겠구나 하는 거 보여주시죠. 네, 맞아요. 좀 날씬해 보이는 아이, 그리고 조금 감각 있어 보이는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이 친구 예쁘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추운데 한참 더 추울 수도 있는데 너무 봄템만 보여드렸나 싶어서 오늘도 제가 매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요 스타일 입으신 분들이 지금 제일 많긴 하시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요거 스카프고요. 진짜 얘 퀄리티 좋아요. 요렇게 두께감도 딱 요 정도고 너무 얇아서 초라해 보이지 않고 너무 두꺼워서 둔해 보이지 않는 그 중간을 잘 잡은 아이예요. 이런 거, 요 정도의 기장감이나 간절기 때 많이 입으시잖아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게 또 너무 얇아도 조금 초라해 보이고 너무 두꺼우면 둔해 보이는데 그 중간을 잘 잡고 있거든요. 요 소매 이거 이렇게 딱 안에서 그 스포츠 브랜드 비싼 발음이 이상하게 세버렸어요. 어쨌든 뭐 내셔널이니 뭐 네파니 뭐 요런 데서 쓰는 채용하는 방식으로 소매 안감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안이 요렇게 밴딩 처리가 딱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안에가. 그래서 바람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 여기 소매 통으로. 후드도 요렇게 모양 예쁘고 힘 딱 있고요. 이 안에 입혀놓은 니트가 더 무거울 정도로 당연히 가벼운데 너무 얇아서 초라하지 않은 아이거든요. 그리고 얘는 전에 제가 이 친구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걸로 기억되는데 소매 라인이 이렇게 커브드한 라인이에요. 그 옛날 이런 아이들이 보면 소매가 너무 소매도 이렇게 좁아요. 똑같이. 그러면 아주 날씬하신 분들 아닌 이상 약간 통통해 보이기도 하고 내 몸보다 더 뚱뚱해 보이는 억울함은 당연하거니와 약간 초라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소매 라인이 이렇게 핫한 커브드한 라인이에요. 지금 봄에 나오는 바지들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스커트도 벌룬 스커트 작년에 유행하고 올해도 그런 것처럼 이 소매 라인이 딱 그렇거든요. 그래서 약간 요즘 느낌으로 입으시기 좋아요. 근데 이게 아주 마른 남자분들은 남자분들도 가능하신데 슬림하신 분들은 대신 제가 보니까 남자분들께는 팔이 약간 좀 짧은 것 같아요. 남자분들도 팔이 짧은 분들은 또 있으실 수 있지만 그거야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 제가 정확히는 말씀 못 드리겠으나 여하튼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자분들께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인데, 지금 이제 저런 거 지금 받으시면 열심히 입으셔야 되는 아이죠. 우와, 추워졌어요 지금. 제가 안에 여러 겹 입었거든요. 근데도 조금 쌀랑쌀랑 하는 거 보면 확실히 추워졌습니다. 자, 아직 겨울옷 넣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는 또 춥다고 하니까요. 요 아이 이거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바지가 요 바지는 알아보시는 분은 말씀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짜란! 요렇게. 와, 이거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이런 느낌으로 예쁘구나. 요 또또 단추가 여기 하나 그냥 또 있어요. 자석처럼 지가 가서 달라붙어요. 요렇게 원단감도 좋고 팔라인도 보면 요렇게 라인을 아예 잡아놨거든요. 그냥 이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게 요렇게 안으로 좀 파고들어서 팠어요. 그래서 암홀 진동은 깊은데 너무 막 허벌레해 보이지 않게 잡은 아이이고요. 요 정도. 요거 뭐 잠궈서 입으셔도 예쁘지만 그냥 무심하게 툭 놔두셔도 요렇게 이중직 원단이고 주머니 굉장히 커요. 한쪽에 두 손 다 들어갈 정도라서 지금은 제가 요렇게 약간 봄 블라우스예요. 얘는 안에 그 한 겹이 더 있는 아이이긴 하거든요. 기모는 아니지만 어쨌든 요런 블라우스랑 입혀놓았는데 이런 아이는 사실 뭐랑도 잘 짝꿍이 앞뒤 다 예쁘죠. 근데 그 너무 짧은 거는 막 그 흰 라인에 걸쳐지는 짧은 거는 싫고, 그렇다고 너무 롱롱이는 막 치렁하고 싫다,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 아이, 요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예뻐요. 요 아이도 진짜 지금 제가 요런 색깔 바지랑 매치해도 예쁘잖아요. 아까 크림 아이보리랑 놔뒀을 때도 예쁘지만 요런 그 브라운 계통, 베이지 브라운 계통이랑 입어도 예쁘고, 청바지, 흰바지 물론이거니와 다 잡아주는, 다 받아주는 착한 친구예요. 오늘 제가 조금 봄 니트들, 봄 가디건들 조금 이렇게 약간 약간 사랑스러운 것들 보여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거, 내일은 또 다른 걸로, 다른 모습의 아이들로 데리고 오겠습니다. 제가 아까 자세히 못 보여드린 친구 보여드리면서 인사할게요. 이 친구랑 같이. 와, 이거는 진짜 이런 요정 사이즈는 굉장히 독특하죠? 뒤돌아서 앞모습 요렇게 단추 보세요. 이거 지금 조금 돌아갔는데 요 단추예요. 요렇게 큐빅이 4개가 박혀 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아시는 큐빅이 아니라 이거 뭐야 다이아야? 막 이러셔요. 이런 느낌 안에 이렇게 깔끔하죠? 폴리 원단에 아래 청 원단 보시면 청 원단의 퀄리티도 좋고 물 빠짐이나 이런 것도 되게 감각적이에요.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소매 라인에 역시 단추, 이 퀄리티 좋은 단추가 하나씩 똥똥 있습니다. 뒷모습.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요 펄사가 실버 펄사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그리고 여기 이 안에 어깨 패드도 굉장히 과하지 않는데 라인감 딱 예쁘게 주시거든요. 요런 느낌. 요거는 4455 분들께만 추천드립니다. 통통 5까지만 가능하세요. 진짜 퀄리티 대박이고 디자인 최고입니다. 요정 사이즈 계신 분들은 눈여겨봐주셔요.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말 행복하시고 엄청나게 맛있는 저녁 드세요. 저녁 시간이니까 감사합니다.